안녕하세요. 오늘은 벌써 세 번째 소개팅인데요. 저와 완전 반대인 이에스티피 분과 소개팅을 할 거예요. 어, 어떤 분일지 감이 잘 안 오는데 반대라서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더 잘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얼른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모리비가 또 한 명을 소개시켜준 상태거든요. 음, 이분이신가 봐요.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이에스티피라고 돼 있네요. 이에스티피는 도전을 사랑하고 자유를 갈망하는 유형. 모두의 반항아 같은 기질이 있지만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한다. 진짜 어떤 사람일지 궁금하다. 바로 전화하시는 건가요? 응, 맞나 봐요. 약속 장소를 잡기 전에 먼저 전화가 온 적이 없죠? 이런 적은 처음인데? 호흡을 가다듬은 뒤 통화부터 눌렀다. 저랑 똑같은데요. 저도 좀 어색한 사람이랑 통화하는 거 좀 불편해해서. 네, 전화 받았습니다. 저 소개받으시기로 한 서진욱이라고 합니다. 현지 씨 연락처 맞나요? 목소리 한번 유쾌하네. 되게 활발하신 그런 분 같아요. 저도 반갑게 자기소개를 하겠죠? 대면대면하게 할 필요 없지. 금현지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게 돼서 반가워요. 퇴근하시고 전화 주신 건가요? 제가 그렇게 어색하게 안 느껴졌나 봐요. 네, 퇴근 중이에요. 식사는 하셨나요? 이제 하려고요. 안 그래도 약속 정하려고 전화 드렸어요. 근데 카톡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바로 전화하시니까 좀 당황스럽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만나는 날짜 정해야 할 것 같은데 제가 또 현지 씨 회사 근처를 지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잠깐 바로 만나시는 건 어떨까 해서요. 아, 연락처 주고받은 김에 얼른 보면 좋잖아요. 음, 어, 아니요. 지금 만나는 건 곤란할 것 같아요. 상태도 좀 준비가 안 돼서. 어, 저도 좀 준비가 된 상태에서 만나고 싶어요. 다음에 따로 일정 잡을 수 없을까요? 자연스러운 현지 씨 모습도 괜찮은데 자연스러운 게 아니고 폐인일 거예요. <laughs> 계획을 중요시하는 당신의 모습이 자신과 잘 맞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일요일 저녁에 여기서 보는 거 어떠세요?
이게 뭐예요? 콩이랑 뭐랑 섞인 거야? 이게 뭔지. 처음 보는 음식이라서 어떤 건지 잠시 보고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 낯설겠네요. 러시아 가정식 하는 곳이에요. 예전에 러시아에 출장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때 먹었던 거랑 맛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어, 러시아 가정식 특이한 걸 좋아하나? 음, 거기 좋아요. 일요일에 역 앞에서 만나요. 현지 씨하고는 맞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과연 그럴까? <laughs> 흔쾌히 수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새로운 경험을 좋아하는 이에스티피의 선택이 마음에 듭니다. 현지 씨 사진 보고 얼른 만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너무 제 스타일이셔서. <laughs> 그런가요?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제 주말이 됐네요. 어, 오늘은 안 늦었나 봐요, 제가. 그때 깔끔한 가죽 소재 자켓을 입은 남자가 나를 보고는 성큼성큼 다가왔다. 옷차림도 저번에 만났던 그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티제이 분이랑 너무 달라요. 조금 더 자유로운 영혼의 느낌이. 저예요, 서진욱. 생기가 반쯤 있는 눈빛으로. 왜 생기가 반쯤 있지? 너무 피곤하신가? 음, 악수를 청하는 모습에 저도 실물이 더 멋지신데요? 하면서 악수를 하겠죠? 그런 말 들으니까 기분 좋네요. 나름대로 잘 보이고 싶었거든요. 이 말투에서 벌써 이의 기운이 막 느껴져요. 응! 영업 쉰대요. 사장님이 오늘 바쁘신 모양이네요. 다른 데로 가죠. 음, 재즈바도 있고 펍도 있고 여기 자주 오셨나 봐요. 어, 어느 쪽이 좋으세요? 재즈바는 조용하고 펍은 좀 사람 많고 흥겨운 분위기. 저는 재즈바가 더 좋아요. 어, 저는 재즈바 잘 가보진 않아가지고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저는 재즈바 그 분위기가 좋거든요. 어둡고 차분하잖아요. 라이브 공연 있으면 좋은 음악도 같이 듣게 되고요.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가 좋다는 거죠. 네, 맞아요. 저는 여러 명이서 다 같이 어울리는 분위기를 좀 더 좋아해서 그럴 것 같아요. 취향이 살짝 다르다고 느껴서 마이너스 일이 됐네요.
몇 시까지 하나요? 새벽 세 시까지? 오래 한다. 자리 안내 부탁드립니다. 설마 세 시까지 있을 생각은 아니겠지. 사람 좋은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새벽까지 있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야기가 잘 통해서 오래 있게 되었을 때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취미생활은요? 저는 서핑이랑 클라이밍 좋아하거든요. 어, 저 클라이밍 진짜 해보고 싶어요. 저는 음, 집에서 쉬는 거, 원데이 클래스, 밖에서. 그래도 밖에서 친구하고 시간 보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휴일에 친구하고 만나서 영화 보고 밥 먹고 여행 가고 이러는 거 좋아해요. 저번에는 남양주 쪽으로 여행 갔었는데 한옥에서 차 마시고 그랬거든요. 어, 진짜 그러면 마음 편해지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즐거우리라 생각합니다. 무슨 말을 하든 능숙하게 어느 정도 반응은 다 해주네. 대화리도 잘하고. 역시 E라서 그런 걸까요? 음, 즐겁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당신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 어, 애쓰고 계신가 봐요. 진욱 씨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제 이상형이요? 자기가 맡은 일을 열심히 하고 자부심도 갖고 있고 인생을 어떻게 살겠다 하는 방향성이 확실한 사람. 되게 정확하시네요. 음, 느끼는 거 생각하는 거 그대로 말하는 사람? 저는 활기차고 유쾌한 사람이랑 차분하고 지적인 사람. 저는 차분하고 지적인 사람이에요. 곁에 있으면 안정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나는 아니겠네. 저도 그래요. 제가 차분하지 않아서 차분한 사람이 좋더라고요. 이상형이 같아서 좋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제가 이상형 아닌 거잖아요. 이에스티피는 엘아이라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기분이 상하신 것 같은데. 음, 글쎄요. 조금 더 만나봐야 알지 않을까요? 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진욱 씨가 비호감이라는 말은 아니고요. 그냥 시간을 좀 더 두고 신중해야 한다는 의미예요. 시무룩한 표정으로 앞에 있는 잔 쪽으로 시선을 고정했다. 마음의 속도가 맞지 않는 걸 알았습니다. 괜히 어색하네요. 대화 주제 얼른 바꿔야겠다. 애인하고 해보고 싶은 데이트 있으세요? 음, 예식장에서 결혼식 하는 대신에 산티아고로 한 달 동안 순례 여행을 다녀왔다. 이것도 되게 의미 있고 좋겠다.
선배 에스엔에스까지 들어가서 사진을 보여주시네요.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해외여행 오래 다녀오는 게 꿈이에요. 어, 저도 뭔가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세계 일주 이런 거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특별한 경험. 결혼 사진을 특별하게 찍는다든지 남이 할 수 없는 우리만의, 우리만이 갖고 있을 기억을 만들고 싶어요. 세상에 두 사람밖에 모르는 기억이라는 게 되게 좋죠. 진욱과 내가 서로 말을 꺼내기 위해 입을 연 순간 우리 자리 옆 누군가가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모습이 들어왔다. 오, 병이 깨졌는데? 어머, 괜찮으세요? 취객이 우리 쪽으로 넘어져서 테이블 위에 있던 맥주가 쏟아진 뒤 바닥으로 깨지고 말았다. 어떻게 죄송합니다. <laughs> 뭐 많이 취하셨나 본데요? <laughs> 저는 현실에서 이런 일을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거든요. 옷이 엉망이 됐잖아. 맞은편에 있어야 할 진욱은 이미 자리에 없었다. 그는 순식간에 직원에게 수건을 받아와 내게 건네주었다. 어, 굉장히 빠르시네. 죄송합니다. 아, 너무 싫어. 저렇게 사과로 때우겠다고 세탁비는 깨진 술값은? 비싼 옷이래요, 하필. 한순간의 실수가 만든 배상 비용이 만만치 않으리란 걸 깨달은 걸까. 두 남자는 은근히 자리를 떠나고자 하고 있어. 아, 어, 벌써 자정이 됐네요. 나는 두 남자를 붙잡고 따져야죠. 옷이 비싼 옷이라는데 지금 잘 마시고 있는 사람 분위기 깬 건 그렇다 치고 옷이랑 술까지 다 버렸잖아요. 술값 물어주세요. 당당히 자신의 요구를 하는 모습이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어, 진짜 화나겠는데요. 어, 해결하고 오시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두 남자를 데리고 가게 밖으로 나갔다. 헉, 때리는 거 아니겠죠? 우리 자리 근처에 있는 창에서 보이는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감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화가 나면 이성적으로 행동하는구나. 화가 나면 이성적이기 쉽지 않은데. 생각보다 든든한데요? 현실 감각 넘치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명함을 받아오셨나 봐요. 헉, 녹음까지. 내일 따로 연락해서 이야기해보고 세탁비 받아서 제가 전달해드릴게요. 음, 저는 제가 직접 연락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팬은 아닌데 부담스럽게 해드린 건 아니고 제가 해야죠. 언제나 나서서 해결하는 게 습관이 돼요. 음, 슬슬 바래다 드릴게요. 화장실을 다녀오겠다며 먼저 자리를 떠났다. 젖은 옷이 보이지 않도록 입고 있던 웃옷을 벗어주셨대요. 배려심이 되게 좋으신데. 거리로 나서자 시원한 바람을 맞고 있던 진욱이 문득 나를 바라보았다. 즐거웠어요. 사고가 <laughs> 조금 있었지만 어, 저도, 저도 같이 놀아서 좋았어요. 아무래도 직장 다니다 보면 낮에는 일하고 밤에 쉬느라 요즘 외출할 일이 잘 없었거든요. 즐거웠어요. 두 사람의 호금이 한층 깊어집니다. 이게 무슨 분위기지? 옷 버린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면 알아들을 거. 오늘 진짜 즐거웠어요. 밤에 나오시라 고생하셨고요. 네, 안녕히 가세요. 잘 들어갔냐는 인사도, 다음에 또 보자는 애프터 신청도, 그 어떤 연락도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기대도 안 했지만 참 그렇네요. 네, 저는 이렇게 세 번의 손절을 당했고요. 어, 만나보니까 활동적이고 거침없고 텐션도 높고 유쾌하신 분 같아요. 저는 매너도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제가 이분 텐션을 따라가기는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이분도 어, 자기랑 좀 똑같은 성향의 분이랑 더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